이거는 박사 이거 야, 내가
자,
나 헷갈릴 수 있어. 됐어.
시우야, 이거 구멍
이거 하나 이제 카메라 봐.
자, 부품 안 잃어버리게 천천히 하세요.
야, 이거다 이거. 아닌가? 아, 모르겠어. 아, 모르겠어. 어떡해.
근데
내가 빼줄게. 너가 조립하고 내가 뺄게.
그렇게 다 뜯는 게 더 좋아?
네.
만들 때마다 뜯는 게 낫지 않아?
아니요, 그냥 우리 이게 더
나중에 헷갈려 하지 마.
아니다, 이거 십일 번.
어, 둘이 아주 신중하게 잘하네.
그래, 일 단계 끝났어.
내가 이걸 내가 이거 만들어 본 적이 많아.
많이 했다.
그래도 아직 많이 남았죠?
네, 아직
예쁘게 만들어야 돼, 전시하니까.
너 요거를 어, 여기 모양 약간
어우, 조각 엄청 많네요, 여기.
내 작대벌처럼.
음.
아, 야, 이건 칠 번이야, 복잡하게.
음. 물레방아?
야, 요거잖아. 어? 이걸 유치원 때 만들어봐서 계속 알았어.
음.
우와.
어우, 여학생들 잘하네. 음.
이런 거 맞아요?
어, 요 바닥에다 꽂아야지, 얘를. 나중에.
네, 근데 이게 좀 찢어져가지고요. 구겨져가지고.
어, 앞으로 잘해.
나 눈 실력 영 점 구 때 바로 찾아요. 눈 실력이 영 점 구 때 바로 찾아요. 수상하게. 야, 그 다음에 여기 했으니까 바로 여기야. 아니지. 아, 이거 해?
자, 태강이 만들고 있어요?
그러니까 여기. 네, 우리 만들고 있는데. 야, 잠깐만. 얘 내가 만든 거 맞잖아. 우와. 우리 두 개 완성. 아니. 내가 맨날 차린지 알아? 이게 이렇게 아니? 야, 이거 막는 거야, 이거 막는 거.
오, 누가 가네?
안녕하세요.
음, 다 함께 하고 있구나. 오, 이건 뭐 만드는 거지?
기와집.
기와지. 음. 아직 별로 많이 안 만들었네?
네.
네.
어려워요.
음.
선생님, 이거 보세요.
오.
거북선이 거의 이제 만들.
아, 아직 거의 완성.
네.
음. 네, 아, 요, 요 제 부품을 아직 안 했네.
조니가 이거 이거.
음.
야, 여기 구멍.
말한 거야. 맞아.